건축, 건축 문화를 건축 문화 진흥을 위한 재정 지원을 국토교통부가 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있더라고요.
네네. 예, 예.
그거에 의해서 건축 문화 진흥이 일반 회계로 이제 예산도 잡히고 그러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그 시상하는 부분을 예산을 빼신 것 같아요. 민간이 자발적 참여를 통한 성과를 기대한다, 이런 이유인 것 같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 건축이나 건설에 관한 그 담론들이 과거에 보면은 이제 그냥 건축 공사, 건설 사업 이 정도로만 받아들여지고 건축 문화로 받아들여진 지가 지금 오래되지 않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예.
장관님께서도 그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많이 노력하신 걸로 알고는 있는데, 건축 문화와 관련해서 지금 건, 건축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걸로 쳐주는 우리나라의 상이 뭡니까 혹시?
건축 대상?
차관님 아세요?
예. 건축 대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건축 대상이요?
예, 예.
건축, 한국 건축 문화 대상이라는 게 있던데, 대통령상을 주는 거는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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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건축문화 대상이라는 게 있고, 이거는 이제 그 건설, 건, 그 건축사 협회하고 함께 하는 거고요. 뭐 대한민국 국토대전이라는 게 있어서 거기도 대통령상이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왜 저기 국제적으로는 뭐 프리츠커상이 가장 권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예, 예. 네네. 예, 예, 예.
그건 민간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근데 우리는 아직 그러기에는 민간에서 지금 시작한다고 하는 것도 여건도 좀 이상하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장관님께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문화부하고도 협의를 하고 하셔가지고 공공이 심사해서 어떤 공정성과 권위를 부여하는 건축 분야, 건축 문화 분야의 상을, 상이 좀 정해지면, 지금까지는 제가 과문한 탓인지 건축가들 사이에서는 차라리 서울시 건축상을 시민들이 참여하고 하기 때문에 더 말하자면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있고, 우리 건축 대상은 조금 이제 위상이 이상해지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도 한번 진단하셔가지고요. 가급적이면은 국가가 인정하는 또 건축 문화를 선도할 수 있는 좋은 어떤 그 모델로서 그 건축상을 좀 하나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기존의 건축상을 좀 개편하셨으면 어떨까.
네, 국가건축위원회하고 상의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는 네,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예산이 아예 삭감돼 있으니까 한, 한 삼억 원 정도만 있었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저, 저도 예산소위 위원으로서 한번 증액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